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140일째 육아일기입니다. 엄마는 옆에서 마사지를 하고 있고 재원이는 <laughs> 엄청 지금 열심히, 네, 지금 이게 뒤집기인지 기는 건지 글쎄요, 알 수가 없습니다.
네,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목표가 뭘까요, 재원이?
지금 뭐 되집기를 하려는 건지,
몸을 V자로 접으려는 건지 뒤로.
네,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힘들어서 짜증을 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일로 와봐, 재원아.
재원아, 아까 기었잖아. 한번 엄마한테 가보자.
한 뼘 움직였습니다, 아까. 아이고.
<laughs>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.
아이고. 힘들어?
재원이는 이렇게 왜 뒤집기를 하려는데 계속 유라인을 이렇게 만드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저렇게 뒤집기를 하다가 짜증이 나서 혼자 웁니다.
네, 지금 뭐야, 재원아, 뭐 하고 싶은 거야? 아까 뒤집기 하더니 지금은 뭐 하는 거야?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은 거 아닐까요?
네, 지금 다시 되집기를 하려는 건지 당최 이 친구의 목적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
140일이면 다른 애들은 또 뒤집기를 하는 애들도 있지 않나요?
뒤집기 하고서 배밀이라고 해서 배를 밀면서 기어가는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.
근데 얘는 머리가 커서 그런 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머리가 커서 슬픈 재원입니다.
지금 뭐 어떻게 돌려줘야 되나요? 지금 울기 시작하는데?
살짝만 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원래 자리로.
어? <laughs> 이상한 소리를 내네요.
재원이 오늘 짜증났어요?
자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,
네. 뒤집기 하다가 안 돼서 스스로 좀 짜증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여러 번 웁니다, 저렇게. 어제는 한 세네 번 저렇게 울더라고요.
네. 오늘 140일째 육아일기는 재원아, 여기 좀 봐봐.
그러다가 다시 혼자 시키지도 않는데 뒤집기를 시작합니다.